홈카페 꿀조합 영상을 소개합니다. 수제청, 곰표 찹쌀떡, 토마토, 탄산수, 곶감을 언박싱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, 슈퍼마마 레몬청 삼백 그램 단품으로 맛있는 홈카페를 즐겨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과일의 풍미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행복, 곰표 크림치즈 소금 찹쌀떡 솔티카라멜 맛. 쫀득한 찹쌀떡 속에 달콤 짭짤한 풍미가 가득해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대저 흑 대추방울토마토. 특별 할인가로 일 킬로그램을 만나보세요. 달콤한 쿠마토 방울토마토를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즐기며 건강한 맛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상쾌함이 가득한 원탄산수 플레인. 톡 쏘는 청량감의 최고봉. 초강력 탄산수를 서른 개 박스로 만나보세요. 깔끔한 맛으로 언제 어디서든 시원함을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. 부드럽고 쫀득한 풍미의 상주 햇곶감 오백 그램 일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온가족 간식으로 훌륭한 반건시 곶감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